아, 금붕어가 돌아왔습니다. 이 녀석이 지난 장마철 태풍 불 때 사라졌다가 동료들과 함께 떼거리로 돌아왔네요. 나 한강 가가지고 길을 잊어서 못 돌아오는 줄 알았는데 드디어 어? 여기까지 돌아왔군요. 여기는 아주 실개천인데도 어떻게 찾아왔는지 아마 동료들이나 지가 찾아오고 싶다 해서 동료들이 떼거리로 다 뭉쳐서 돌아온 것 같아요. 참 못, 못 있는 놈이에요. 항상 얘가 인기가 좋아서 동료들이 많았었거든요. 자, 보세요. 금붕어가 지 얘기한다고 나한테 오네요. 다가옵니다. 아이고, 참말 이 아파트 사람들이 얼마나 좋아했는데 이 녀석을 이 녀석을 꼭 보고 돌아가긴 했습니다. 저 위에 한 천사백 미터 위에 다리 밑에서 이 녀석이 늘 지냈던 고향이거든요. 지금 여기까지 돌아온 것만 해도 대단한 거예요. 아마 찾아갈 거예요. 거기를 못 잊고 있으니까. 아주 멋있네요. 어때요? 아파트 실개천까지 이 녀석이 고향을 찾아왔어요. 어때요? 멋있죠? 아, 이놈이 이리 와서 자연산이기 때문에 상당히 멋있어요. 이 녀석을 꼭 보고서 내가 돌아가곤 했는데 아마 여기서 천사백 미터 정도 되는 위치에서 얘가 아주 동네 사람들이 좋아했어요. 얘를 보고 구경을 하고 그랬었거든요. 참 멋있는 놈이에요. 자, 보세요. 이 녀석이 친구들이 워낙 많았었어요. 그 당시에도 인기가 좋았거든요. 아주 대거리, 떼거리를 몰고 왔네요. 어때요? 떼거리가 이 얘 주위에는 호위하는 떼거리들이 많았었어요. 이놈만 독특하게 이런 색깔을 띠고 있어가지고 혹시나 누가 잡아간 거 아닌가 그랬는데 그렇진 않군요. 요새 사람들이 아무리 비싼 거라도 자연을 보호하려고 해요. 자, 그럼 나도 돌아갈까요? 저쪽에도 이상한 놈이, 색깔이 이상한 놈이 있긴 있네. 저 놈이 색깔이 너무 이상하죠? 어이구, 금붕어가 다른 색깔이 있는 놈도 데리고 왔구먼요. 나는 이놈을 금붕어라고 불렀는데, 자, 보세요. 동료들이 아주 많죠? 여기 가도 저기 가도 맨 이 녀석 친구예요. 이제 아마 천사백 미터 더 올라갈 거예요. 여기, 여기에는 저 보세요. 여기가 호산나 교회 밑에니까 아마 저기는 중량천 고가도로예요. 아주 이 녀석이 돌아왔다는데 나는 기분이 아주 좋습니다.